이 고린도전서는 이 바울이 고린도 교회 안에 있던 여러 가지 문제를 지적하면서 권면하기 위해 쓴 편지입니다. 고린도 교회의 가장 큰 문제는 여러 분파로 나뉘어 싸우는 것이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1장 10절부터 4장까지 이 문제에 대해서 아주 길게 권면합니다. 오늘 읽은 본문 앞에서 사도 바울은 이 십자가의 도에 대해서 말하면서 자기를 내세우거나 자랑하지 말고 또 영광을 추구하지 말고 예수님처럼 십자가의 길을 가라고 권면하였습니다. 예수님처럼 자신을 낮추고 고난과 죽음도 기꺼이 감수하면 교회 안에서 파벌이 나눌 일이 없고 분쟁이 일어날 일도 없습니다. 그리고 그런 교회가 하나가 되어서 예수님의 복음을 전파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읽은 본문도 이 십자가의 도와 관련하여 권면하는 말씀입니다. 26절 형제들아 너희를 부르심을 보라. 육체를 따라 지혜로운 자가 많지 아니하며 능한 자가 많지 아니하며 문벌 좋은 자가 많지 아니하도다. 이 구절은 제 당시 고린도 교회 사람들 중에 사회적으로 인정받는 사람들이 많지 않다 하는 것을 지적하는 말씀입니다. 지혜로운 사람, 능한 사람, 문벌 좋은 사람, 이런 사람들 중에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별로 없었다는 뜻입니다. 당시에 예수님의 그 십자가 복음을 받아들인 사람은 지혜롭거나 권력이 있는 사람들이 아니었습니다. 어제 묵상한 대로 이 지혜롭거나 권력 있는 사람들은 어떤 사회적인 체면, 지위 때문에 복음을 멀리했습니다. 이 십자가가 그들에게는 걸림돌이 되었습니다. 고린도 교회의 구성원 대부분은 지혜롭지도 않고 능력도 변변치 않고 가문도 좋지 않은 사람들이었습니다. 우리가 로마서 16장 살펴볼 때 말씀드린 것처럼 16장 전반부 말씀을 보면 로마 교회에는 이 노예이거나 노예 출신 사람들이 참 많았습니다. 이 고린도 교회 사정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미련하고 약한 사람들을 부르셔서 교회의 지체가 되게 하셨는데 그 이유가 중요합니다.
27절, 28절. 그러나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며 하나님께서 세상에 천한 것들과 멸시받는 것들과 없는 것들을 택하사 있는 것들을 폐하려 하시나니. 하나님은 미련한 사람들을 택하셔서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십니다. 약한 사람들을 택하셔서 강한 사람들을 부끄럽게 하십니다. 천한 사람들, 멸시받는 사람들, 없는 사람들을 택하셔서 부자들을 폐하십니다. 여기서 미련하고 약하고 천한 것, 이것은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이고 또한 그 십자가 복음, 십자가이신 예수님을 따르는 그리스도인들입니다. 십자가에서 무력하게 죽어가신 예수님, 또 갈릴리에서 물고기를 잡고 살던 베드로와 요한처럼 당시 사회에서 천대받고 가난하게 살던 그리스도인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당시 사회에서 지혜 있다고 자랑하고 권력 있다고 자랑하는, 돈이 많다고 자랑하는 사람들을 다 부끄럽게 만드셨습니다. 세상의 지혜를 폐하시고 세상의 권력이나 재물이 아무것도 아니다라는 것을 증명하셨습니다. 담대하게 복음을 전하는 그리스도인들을 당시의 세속 권력자들이나 부자들이 감당하지 못했습니다. 그들이 그리스도인들을 박해했지만 그 박해 속에서도 복음은 더 널리 전파되었고 권력자들과 부자들 중에도 십자가 복음을 듣고 죄를 고백하고 회개하는 사람들이 생겼습니다. 이렇게 미련하고 약한 자들이 복음을, 십자가 복음을 받아들인 후에 나중에는 이제 지혜로운 자들과 강한 자들이 부끄럽게 되고 그들이 복음을 받아들이고 나중에는 로마 전체가 복음으로 정복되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미련하고 약하고 가난한 사람들을 먼저 부르셔서 그들을 통해 복음을 전하신 근본적인 이유가 있습니다. 29절, 이는 아무 육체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미련하고 약하고 가난한 사람들은 자기 힘으로 어떤 일을 할 수가 없습니다. 자기 자신을 자랑하지도 못합니다. 그들이 전하는 복음, 오직 그것이 돋보일 뿐입니다. 그리고 복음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힘으로 복음이 전파될 뿐입니다.
이렇게 미련하고 약하고 가난한 사람이 먼저 복음을 받아들이고 구원의 은혜를 받아들인, 구원의 은총을 누린 것은 바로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 예수님의 은혜가 돋보이게 하기 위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구원은 지혜롭고 힘있고 부유한 사람, 다른 사람 보기에 구원받을 자격이 충분히 있다고 여겨지는 사람에게 당연하게 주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은총은 자격 없는 사람들에게, 도무지 구원받을 수 없다고 여겨지는 사람들에게 은혜로 주어집니다. 그것 때문에 아무도 자기 자신을 자랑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아무도 당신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미련하고 약하고 가난한 사람들을 먼저 구원하시고 또한 그들을 통해 복음이 전파되게 하셨습니다. 그를 통해 구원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이루어진다는 것을 밝히 드러내셨습니다. 30절 너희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고 예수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와서 우리에게 지혜와 의로움과 거룩함과 구원함이 되셨으니. 새번역 성경, 그러나 여러분은 하나님의 자녀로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습니다. 그는 우리에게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지혜가 되시며 의와 거룩함과 구원이 되셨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난 하나님의 자녀, 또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 안에서 예수님이 베푸시는 지혜와 의로움과 거룩함과 구원을 선물로 받습니다. 이렇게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그러한 우리에게 우리 자신의 지혜, 우리 자신의 능력, 우리 자신의 소유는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세상적인 지혜나 능력, 소유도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그런 것으로 우리 자신을 높이거나 우리 자신을 구원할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예수님 안에서 누리는 지혜와 의로움과 거룩함과 구원이 중요합니다. 이것이 우리를 진정으로 구원에 이르게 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님만을 자랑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31절 그러므로 자랑하는 자는 주 안에서 자랑하라 함과 같게 하려 함이라.
미련하고 약하고 가난한 우리들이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우리 자신을 자랑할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자랑하며 살아가는 것이 마땅합니다. 우리에게는 내세울 것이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은 십자가의 길을 가신 예수님을 통해 그리고 예수님처럼 십자가의 길을 가는 그리스도인들을 통해 세상의 지혜를 폐하셨습니다. 세상에서 지혜롭고 능력 있다고 주장하는 사람들을 부끄럽게 만들었습니다. 세상의 지혜나 능력으로는 결코 구원을 받을 수 없다 하는 것을 분명하게 알게 하셨습니다. 오늘 우리 시대에도 돈이나 권력이나 기술을 앞세우면서 자기가 세상을 구원할 수 있다고 자랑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이 바로 십자가의 도를 미련한 것으로 여기는 사람들이고 복음 전파를 방해하는 사람들입니다. 이런 사람들이 많은 세상에서 십자가의 도로 구원을 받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오직 십자가의 길을 따라 살아가야 합니다. 영광을 추구하지 않고 자기 자신의 어떤 능력이나 지혜를 드러내지 않아야 합니다. 십자가를 지는 삶으로 오직 예수님의 지혜와 능력을 드러내야 합니다. 십자가의 도를 따르는 것이 진정으로 능력 있는 삶입니다. 지혜 있는 자와 능력 있는 자를 부끄럽게 하는 삶입니다. 온 교회를 하나가 되게 하는 아름다운 삶입니다. 우리가 이 십자가의 길을 따라서 이렇게 복된 인생을 살아가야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십자가의 지혜로 세상의 지혜와 세상의 힘을 어리석고 무력하게 만드시는 하나님, 우리가 십자가의 도를 따름으로 세상을 구원하는 예수님의 참된 능력과 지혜를 드러내며 살게 하옵소서. 우리 자신을 내세우거나 자랑하지 않고 오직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을 자랑하고 오직 예수님을 따라 살게 하옵소서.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우리에게 새로운 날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의 마음에 있는 모든 근심과 두려움은 떨쳐버리고 기쁘고 감사한 마음으로 오늘 하루를 살게 하여 주옵소서. 때마다 일마다 은혜 베푸시고 말씀하시는 주님을 바라보며 온종일 주님과 동행하게 하옵소서. 오늘 모든 일정을 주님께 의탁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